여기에다가 본인이 적고 싶은 글씨를 적습니다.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글을 적어주세요.
여기 지금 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이지만 햇볕이 나가면 잘 보입니다. 빨간색 별이 있으면 보라색 꽃 모양도 만들어주세요. 나비도 만들어주세요.
<laughs> 먼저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놈을 요 사이에다가 살짝 얹어 이렇게 가는 해서 여기 조디를 오므려주세요. 처음에 방향을 잡기 위해서 살짝 오므려주세요. 반대로 돌려서 또 한 번 살짝 오므려주세요. 네, 오, 그렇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요놈과 요놈을 연결해야 합니다. 여기 보여드렸던 고리 보이시죠? 그래서 이 고리는 이런 게 있어도 되고 아니면 힘이 세신 분은 바로 손으로 쫙 이렇게 벌려도 됩니다.
저는 힘이 약하니까 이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을 만드는 용도입니다. 딱 중간 정도를 싹 이렇게 해서 리본 모양을 예쁘게 싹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됩니다.
별도 만들었는데.
아, 그럼요. 이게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그렇죠.
하트도 만들고 고양이 만들고 아주 그냥.
이렇게 하는데 여기 끝이 조금 날카롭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야 이렇게 하니까 끝을 저는 동그랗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반대쪽도 이렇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아버지 수염같이 되었죠. 노란 리본.
리본과 PVC 그리고 고리를 이 링에 걸고 이 링을 오므려줍니다. 틈새 있는 도구를 이용하시거나 힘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쁜 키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기억, 책임, 약속.